올렸잖아. 그럼 1 나와야 되잖아. 근데 마이너스 1 해서 틀렸어.
자, 갑시다. 첫 페이지부터 갈게요.
한 개만 두 개만 사고 얇게 크기.
첫 페이지. 예비고의 S 첫 페이지부터 갈게요. 1번부터 4번까지 중에서 질문. 괜찮지, 여기?
예.
근데 그거 잠깐만 봐.
8번이요.
그 4번 보여요? 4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A라 할 때 보여? 그게 밑줄. 이거 그냥 팁인데 혹시나 어려운 문제 나올까봐. 누군가의 몇 제곱근이란 말 나오면 무조건 방정식화해. 그리고 표 생각할 줄 알아야 돼. 얘도 그 관점에서 한 번만 볼게요. 이건 더 쉽게 나오지만 4의 세제곱근이 A지? 실수가. 그럼 이렇게 쓰는 거야. X를 몇 승 한 개? 3승 한 게 얼마다? 자, 이거 기억나요? 그리고 얘가 보이면 바로 이 표현 하나 떠올라야 돼. 이렇게. X n승의 A 이거 기억나니? 어려운 문제 대비해서 X n승의 A면 우리 이때 X는 A의 몇 제곱근이라고 한다? N 제곱근이라고 불러. 이거 기억나지? 그래서 앞으로 문제 풀 때 요 포인트, 누군가의 몇 제곱근 이런 말 나오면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무조건 방정식화하는 게 제일 편해. 얘가. 그리고 이 중에서 실수 x에 대해서, 이 중에서 뭐에 대해서? 실수 x에 대해서. 이 표현은 반드시 외워. 왜냐면 모의고사 4종 기출에 가장 많습니다. 지수에서. 한번 정리하자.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이렇게. 기억나요? 여기다 A를 쓰고 여기다 N을 쓸 거야. 이해가지? 자, A가 0보다 클 때, A가 0일 때, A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세 개로 쪼개질 거고, 여기는 N이 짝수일 때, 또는 뭐일 때, 홀수일 때 이렇게 쪼개질 거야. 이해가지? 다 실수 X에 대한 얘기야. 물어보자. A가 0보다 크고 N이 짝수면 실수 X는 몇 개 있다?
두
두 개 있어. 누구다?
개.
그렇지. X는 풀마 N루트 A야. 이거 이해가죠? 두 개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사중기출 엄청 많아서 그래. 나온 김에 한번 정리. 이렇게 되면 X가 누구다? 0이야, 1이야. 누군가를 n승 했더니 0이 된대. 그럼 X가 뭐밖에 없어? 0밖에 없는 거야. 몇 개 있다? 한 개 있어. 이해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X가 있어 없어? 누군가를 짝수 했는데 음수가 될 수가 있어요? 실수 중에서? 그런 애 없어. 이거 없다, 없다. 실수 X가 없어. 그러니까 0개야. 기억하죠? 이렇게 되면 X가 이제 바로 쓸게. n루트 A 한 개고요. 이렇게 되면 X가 0 한 개고, 이렇게 되면 X가 n루트 A 한 개입니다. 기억해? 근데 작년에 나왔던 4종 기출 중에 이런 게 있었어. 이 숫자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이 숫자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야. 이건 알아야 돼. 얘는 양이고 얘는 음이고. 이거 쌤에도 있어. 쌤에도 그 모의고사 문제 살짝 틀어서 낸 거 있더라고. 이건 기억해요. 그래서 이 표는 외워. 가능하면 이해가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더 풀진 않을 겁니다. 그냥. 그래서 보면 x가 뻔하죠. 여기 있죠? 4의 세제곱근이니까 얘가 3인 거고 얘가 4인 거니까. 이해가지? 오케이. 뒤로 하나 넘겨보겠습니다. 얘는 기억해줘. 뒤에 넘겨서 5번, 6번 중에서 질문. 6번부터는 다 할 거야. 5번 중에서 질문. 이제 괜찮아, 5번? 6번부터 봅시다. 이제부터 볼게요. 이제부터 좀 고민하는 4점 문제들이야. 6번 간다. 6번. 얘도 풀 때 약간 이상한 게 있을 거야, 문제 풀 때. 갑니다. 이런 류의 문제 특징은 무조건 좌표 찍게요. 좌표를 찍고 나면 좌표를 해결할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질 겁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어요. 다시 말해 무조건 좌표 찍는다. 첫 번째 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Y는 2의 x승 마이너스 1입니다. 보이죠 지금? 두 번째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겨요.
몇 명 지났어?
얘가 y는 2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9분의 a입니다.
아,
됐죠 지금? 근데 뭐 힌트가 있어. 힌트가 너무 많아.
9번.
자, 이 점이 원점이고 여기 어딘가 b가 있어. 근데 얘 좌표가 4야 문제에서. 근데 여기 a가 있어. A를 바로 찍을 수는 없어요. 이 둘을 연립해봤자 a가 있어서 구해지지가 않아. 그래서 조건을 준 거야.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라고 돼 있니? 삼각형의 넓이가 16이라고 돼 있어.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라는 건 뻔하지 않아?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근데 밑변이 얼마야? 4. 그럼 넓이가 16이 되려면 이 높이가 얼마가 돼야 되니? 8이 돼야 돼. 이해가요? 다시 말해 이런 류의 문제는 무조건 좌표 찍는 거야. 그럼 요 점에 y값이 8이지. 그걸 만족하는 x값만 찾으면 끝나는 거야. 이해가? 그래서 이 점만 찾으면 얘 몇 콤마 몇인지 알잖아. 여기다 대입해서 a값 그냥 찾을 거야. 이해가죠? 그럼 얘를 어디에 대입하자? 저 흰색 그래프에 대입하겠습니다. 이때 우리 저번에 시험 봤던 내용이 또 나와. 내가 이 x값을 알고 싶은데 모르잖아? 이걸 내가 뭐 k라고 두겠습니다. 이해가요? 그러면 a점의 좌표는 k, 8인 거야. 근데 얘가 어디 있어? 이 위에 있다. 그럼 대입을 하면 8은 2의 k승 마이너스 1이야. 이거 이해가요? 그럼 2의 k승이 뭐가 된다? 9가 돼. 이제 좀 할 말이 나와요. 봐. 나 k를 알고 싶은데 k가 지수 자리에 있어. 기억나니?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지수에 있으면 양변에 뭘 잡는다? 로그를 잡는다.
기억해요 이거? 내가 원하는 게 지수 자리에 있으면 양변에 뭘 잡는다? 로그를 잡는다. 이거 너무 중요해. 원하는 게 지수 자리에 있을 때 꼭 로그를 잡을 줄 알아야 돼. 그럼 물어본다고. 물어본다고? 얘 지금 밑이 얼마야? 2. 그럼 양변의 밑이 얼마의 로그를 잡는다? 2. 이거 아까 수열 특강 시간에도 나왔어서 비슷한 내용이. 그러면 양변의 밑이 2인 로그를 잡을 거야. 그러면 얘가 로그 2의 2의 K승, 로그 2의 9가 되지. 그치? 이런 이유는 딱 하나야. 이러면 누가 튀어나와? K가 튀어나간단 말이야. 이렇게. 얘가 아 그럼 여기서 누구 나오는 거야? K가 뭐가 된다? 로그 2의 9가 되는 거야. 이게 포인트야. 됐어요? 그럼 이제 따라서 저 A점의 좌표는 완벽해. 로그 2의 9, 8이 되는 거야. 됐죠? 근데 얘가 여기 위도 지나니까 대입할 거야. 이제 대입이야. 라스트. 대입을 하면 8은 2에 마이너스 로그 2의 9 플러스 9분의 a가 됩니다. 얘가 완전 로그 법칙 문제야. 이거 느껴봐야 돼, 이거. 지수 자리에 로그가 있으면 위치가 바뀌어요. 누구누구 위치 바뀌니?
2랑 9.
그치, 2랑 9랑 바뀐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8은 이거 물어보자. 9가 떨어지고 2가 올라가지. 마이너스 1승이니까 몇 승이야? 마이너스 1승이야. 이해가? 자, 9의 마이너스 1승 얼마라고 쓸까? 9분의 1이야. 됐죠, 지금? 플러스 9분의 A란 말이야. 이렇게. 됐어요? 양변에 9를 곱해버리면 72. 1 플러스 A가 되지. 그래서 A가 얼마가 되는 문제? 71 하면서 끝나는 문제가 되지. 아마 틀렸으면 두 가지야. 첫째, 여기서 K값 못 가면 틀린다 이거. 원하는 게 지수에 있을 때 로그 잡는 거. 마지막에 얘 대입해서 이거 연산할 줄 알아야 돼. 지수 로그 법칙 계속 튀어나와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갑시다. 7번 갈게요. 7번. 7번은 많이 봤던 문제야. 거의 보자마자 풀 수 있어야 돼. 이건 내신에 하도 많이 나와서. 7번 갑시다. 바로 밑줄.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 앞에 4의 x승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승 바로 밑줄이야. 그럼 보자마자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을 뭘로 치환한다? t로 치환이야. 기억나죠? 그럼 두 가지가 따라와야죠. 첫째, 4의 x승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승을 뭐라고 쓴다? t제곱 마이너스 2가 돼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증명할 줄도 알아야 돼. 왜냐면 서술형에 나올 수도 있어서 그래. 얘가요? 자, 얘를 제곱 때리는 거야. 얘 전체를 뭐 한다고? 제곱 때려. 쓰고 지울게. 2의 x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승을 제곱 때리고 t를 제곱 때리는 거야, 실제로. 그럼 얘가 4의 x승 플러스 2ab 하면 그냥 2죠. 플러스 뒤에 4의 마이너스 x승이 t제곱이야. 그러니까 얘는 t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할 줄 알아야 되고, 두 번째 중요한 거 t값 범위 바로 잡혀야 돼. t는 무조건 몇 이상? 2 이상이야. 그 이유는 산술기하야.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아 2 루트 AB보다. 그럼 바로 2 떨어져요 그냥. 그럼 이제 식이 끝난 거야. 따라서 y는 t제곱 빼기 2에 플러스 2t 빼기 1이 됩니다. 이해가요? 그러면 t제곱 플러스 2t 빼기 3이 되고 t값 범위는 2 이상. 나 여기서 뭘 묻는 거다? 최소값 묻는 거야. 그럼 바로 완전 제곱식 바꿉시다. 그럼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이고 그게 빼기 3이죠? 그러면 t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고 빼기 4가 됩니다. 그렇지? 쉬워. 아래로 볼록 요 꼭지점 t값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y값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 범위가 2 이상이거든? 이거 앞쪽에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난 여기서부터 보는 겁니다. 그래프. 됐죠, 지금? 그럼 최소값이 딱 2일 때야. 2 더하기 1은 3, 제곱하면 9죠? 9 빼기 4니까 얼마다? 5 하면서 끝나는 문제가 되지. 이해가지? 단, 그때 x값도 구할 줄 알아야 돼. 그럼 그때 x라는 건 최소값이 5가 되고 그때 t값이 2지. 그럼 얘가 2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2가 돼야 돼. 그럼 다시 한 번 더 치환해서 풀자. 산술기하 쓰고 자기 편한 대로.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8번, 9번, 10번 이 세 개 별표. 참고로 8번과 10번은 문제가 거의 비슷해요. 제일 잘 나오는 패턴이 8번, 10번 아니면 9번이다. 그래프 문제들. 모의고사 답이 제일 많아요. 8번이랑 10번 먼저 같이 할게요. 다시 말하지만 그래프는 자유자재로 그릴 수 있어야 돼. 자, 8번 갑니다.
그래서
갑니다.
그게
앞에 있는 방정식이 밑줄.
그렇죠.
서로 다른 부호의 두 실근을 갖는다 밑줄. 많이 한 얘기 좀 하자. 방정식에서의 실근이란 두 그래프의 뭐다? 교점인 거야. 엄밀히 말하면 교점의 x값인 거야. 그러니까 얘도 그래프로 푸는 거야. 즉 절대값 3의 x승 마이너스 2. 요 그래프를 그릴 거고 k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근데 서로 다른 두 부호의 실근을 갖지? 그러니까 두 번 만나는데 그 두 교점의 x값 부호가 달라야 된다는 소리야. 이해가요? 그럼 나 이제 양쪽 그래프를 그립시다. 자, y는 하고 얘를 그릴 거고 y는 하고 얘를 그릴 거야. 오른쪽도. 두 그래프 그리는 거야. 이해가죠? 자, 갑시다. y는 일단 우리 이 그래프 그리라면 그릴 수 있죠? Y는 3의 x승 그래프 기본 형태를 밑으로 두 칸 내린 거야. 그치? 근데 여기에 뭘 붙였니? 그러니까 정말 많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절대값 붙이면 접어서 뭐 하는 거야? 올리라는 생각이야. 그럼 접어 올리기 전을 먼저 잘 그려주는 게 중요해요. 봐요. 원래 y는 3의 x승은 이렇게 평범한 그래프지? 점근선이 x축이 돼. 근데 뒤에 빼기 2가 있어서 위로 밑으로 몇 칸 내린다 지금. 두 칸 내리면서 이렇게 점근선이 생겨. 이거 이해가? 그래서 이렇게 증가할 거야 원래는. 절편 정도는 찍는 게 좋아. X가 0이면 3의 0승 1이지. 1 빼기면 얼마다? 마이너스 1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요. 이해가요?
그치? 이 정도 찍으라면 찍어볼 수 있어요. 얘는 y가 0이 돼야 되지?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이렇게 되거든? 만약에 x값 찾으려면 로그를 잡으면 찍히긴 해. 근데 굳이 쓰진 않을게. 이 문제 필요는 없어서. 근데 이 그래프에 절대값 있어서 뭐한다? 접히는 거야. 이게 포인트. 얘가 접히잖아? 점근선 따라서 움직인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겠지? 절대값 때문에 싹 지워지면서 얘가 그럼 점근선도 이렇게 올라가야 돼. 얘가 얼마다? 2가 돼야 돼. 이해가요? 그러니까 요 그래프가 내가 원하는 그래프인 거야. 근데 이 그래프랑 요 K가 두 번 만나는데 그 교점의 부호가 달라야 된다. 자, 포인트. 여기 마이너스 1이지? 여기 그냥 1이야. 부호 따질 때는 y절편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봐봐. 두 번 만나는데 부호가 달라야지. 그럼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라는 소리잖아. 그럼 y는 k가 어떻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그려줘야 돼. 이해가요? 그래야 양수고 음수가 되지. 그럼 k 값은 1보다 뭐야 돼? 커야 돼. 만약에 1보다 작아버리잖아? 둘 다 양수가 돼. 그래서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뭐하다? 작을 때만 양, 음 하나씩 나온다. 따라서 1보다는 크고 k가 2보다 작다가 되는 거지. 1, 2 더하면 얼마? 3 하면서 끝나는 거지. 이해가죠? 하나 더 갑시다. 10번으로 바로 갈게. 10번으로 바로 갈게. 10번으로. 그래프 그리는 문제 굉장히 많아요. 모의고사 문제에서. 그만큼 사전에 잘 나온다는 소리야. 10번 갑시다. 10번. 9번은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혹시나 그래프. 봐봐.
있어요.
Fx에 대해서 fx의 절대값 그래프랑 똑같이 y는 k가 1, 4분면에서 만나면 되는 거야. 그럼 봅시다. Y는 식을 보니까 2분의 1의 x-5승 빼기 64. 얘를 먼저 그려야 돼. 얘를 먼저 그리고 접어 올릴 거야. 이해가요? 자, 얘 그릴 때 포인트. 포인트. 자, 이 아이는 원래는 y는 2분의 1의 x승 그래프지? 그럼 x축을 몇 칸? 5칸. 아무리 움직여봤자 큰 영향 없다고. 다음 밑으로 몇 칸? 마이너스 64 내리면 점근선의 영향을 줘서 중요해. 그래서 얘는 점근선이 얼마가 돼야 돼? 이 밑에는 마이너스 64가 돼야 돼. 이거 이해가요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그렇지? 기본형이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일 거야. 다음 절편 정도 찍자. X가 0이면 2분의 1의 마이너스 5승이면 32지. 빼기 64면 마이너스 32니까 이렇게 생겨요, 그래프가. 되게 비슷해, 아까 그 문제랑. 이해가요? 근데 얘가 절대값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축보다 밑에 있는 거 접어서 뭐 해야 된다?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요 밑에 걸 싹 접어서 올릴 거예요. 싹 없어지고 얘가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얘가 똑같이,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변하는 거, 노란색 그래프. 그럼 똑같이 마이너스 64가 점근선 이렇게 생기고 얘가 그냥 64가 돼. 됐어요 지금? 그 다음에 요 점이 올라가니까 이게 얼마다? 마이너스 32가 되는 거야. 됐어?
됐지? 근데 이 그래프랑 y는 k가 몇 사분면에서 만나야 돼? 1사분면에서 만나야 돼. 얘랑 y는 k가. 또 이렇게 움직여 보는 거지. 1사분면이면 여기서 만나는 거지. 끝났죠? 그럼 이렇게 만나야 돼, 이렇게. 아까랑 비슷하잖아, 움직임이. 그래, 1사분면에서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이 32보다 뭐 해야 되고? 위에 있어야 되고, 64보다는 작아야 돼. 그럼 등호 정확히 써. 32보다 크다야, 크거나 같다야?
크다.
그치, 크다야 돼. 는 들어가면 안 돼. 는이 들어가면 축에서 만나는 거야. 축은 4분면이 아니야. 32에서 딱 만나면 여기 두 번 만나잖아. 1사분면이 안 된단 말이야. 조심해, 이런 거 풀 때. 커야 돼, 그냥. 32보다 커야지 1사분면에서 만나. 물어보자. 64보다 뭐 해야 돼?
작아요.
작아야 돼. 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해가죠? 그럼 이제 끝났어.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 문제에서 개수 세는 거야. 우리 이거 개수 세는 거 많이 했던 거 기억나죠? 둘 다 는이 있어, 없어? 없으면 뒤에서 앞에 거 빼고 빼기를 더하는 거야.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냐? 32. 하나 더 빼면 얼마? 31. 이렇게 끝나는 거야. 이 8번, 10번 패턴 굉장히 많습니다. 기출 풀어보면. 특히나 4전 기출에서 제일 많아. 오케이.
저번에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갈게.
33번 33번.
9번은 고3 문제입니다.
모르겠어.
고3 문제였고요. 오답률이 그래도 꽤 있었어.
어렵긴 했어.
오케이. 9번 한번 풀어보자. 지울게.
이게 힘들어. 뒤에 좀 넘길 때는 안 하고 있어가지고
당연히 4점 문제다. 자, 9번 갑시다.
마지막에 딱 끝났어. 그런 생각하고
일단 부등식 문제를 둘 중에 하나거든. 식으로 푸는 문제가 있고 그림으로 푸는 문제가 있어. 얘는 식이 전혀 없어요. 그냥 그래프로 푸는 거야.
스페이스
자, 갑시다. 내가 풀게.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가지고 여기서 1부터 5까지
2분의 1에 fx 곱하기 gx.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기고 8분의 1이면 얘들아 2분의 1의 몇 승이니? 3승, 3gx. 이렇게 바꾸는 건 상관없죠. 8을? 됐어? 그럼 지수부등식의 기본은 밑을 통일하고 지수끼리 비교하는 거야. 밑이 둘 다 2분의 1, 2분의 1이지. 이때 조심할 거야. 지수끼리 비교할 거야. 그러니까 fx 곱하기 gx와 3gx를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간다, 반대로 간다?
네.
반대로 가야 돼. 잘 봐. 내가 작년에 고3 수업할 때 똑같이 얘기한 건데 이렇게 푸는 애들 가끔 있어. 여기도 gx고 여기도 gx지. 이거 돼요? 이러면 망한다. 이렇게 푸는 사람들 많아. 문자는 함부로 못 지워. 문자는 함부로 절대 못 지워. 이해가요? 문자는 함부로 못 지워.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근데 한쪽으로 넘겨야 돼. 부등식의 기본은. 이렇게 풀면 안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지울 수가 없어. 이렇게 지우면 안 돼. 이것만 조심해. 여기도 그냥 gx가 있는 거고 여기도 gx가 있는 거고요. 한쪽으로 다 넘길 겁니다. 그래서 fx 곱하기 gx 빼기 3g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해가죠? 그럼 누구로 묶인다? gx로 묶여야 되죠. 뒤에 fx 빼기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해가죠?
자, 이제 생각하자. 이거 지울게. 얘들아, 둘을 곱했더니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건 얘와 얘 부호가 어떻다는 거? 다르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앞에 놈이 만약에 플러스면 뒤에 놈 마이너스여야 돼. 또는 앞에 놈이 만약에 마이너스면 뒤에 놈 플러스여야 돼. 이해가요? 내가 이걸 1번 경우라고 하고 이걸 2번 경우라고 할게. 됐죠? 그럼 1번 경우부터 갑시다. 1번 경우. 1번 경우면 얘가 플러스지. 그러니까 gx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는 있으니까. 근데 뒤에 게 마이너스면 fx-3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됐죠 지금? 그럼 풀어주면 fx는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나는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x가 범위를 찾는 거야. 이거는 쌤에 있어요. 그래프 주고 범위 찾는 거 기억해요? 다른 거 보지 마. 이 둘만 생각해. gx 그래프 보이죠? 얘가 밑에. 직선 보이죠? 걔랑 x축만 생각하는 거야. 그럼 얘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 x축이 있고요. gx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냥. 보여? 지금 이 교점이 얼마다? 이게 3이야. 그치? 근데 gx가 x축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여기를 뜻하는 거지. 그럼 얘는 x가 몇 이상이 된다? 3 이상하고 끝나야 되는 거야. 얘가. 얘는 fx랑 3만 비교하는 거야. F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요, 거기. 이게 fx야. 이게 fx야. y는 3은 이렇게 생기지. 얘가 y는 3이야. 됐어요? 교점이 보여. 여기가 1이고 여기가 5야. 근데 fx가 커야 돼? 3이 커야 돼. 3이 커야 되니까 요 사이를 말하는 거야. 얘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다. 1부터 x는 5까지가 되는 거야. 그치? 단 하나만 만족해야 돼? 둘 다 동시에 만족해야 돼? 둘 다를 동시에 만족하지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3보다 크거나 같다, 1과 5 사이다 이거지. 그럼 결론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3부터 x가 어디까지? 5까지 이렇게 바뀌어야 돼. 이해가죠? 자, 똑같은 패턴으로 두 번째 것도 갈 거야. 두 번째 건 반대야 그냥. 첫 번째 저 아이가 gx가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고 쟤도 결국 풀면 fx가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얘가 따로 풀 필요가 없어. 여기 다 그림이 있으니까. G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6이지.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렇죠? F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를 뜻하거든요. 그럼 x는 1보다 작거나 같든지 x는 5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얘가. 그래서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걸 또 쓰는 거야. 헷갈리면 그려요. 헷갈릴까봐 한 번만 그릴게. 얘부터 가자. 1보다 작거나 같다. 쟤는 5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얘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얘가 그럼 겹친 데가 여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 된다. 그래서 답은 얘도 되고 얘도 되는 거야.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어? 자연수 x값의 합이니까. 자연수만 체크하고. 자연수. 여기서 누구 있니? 1. 여기 누구 있어? 3, 4, 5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문제에서는 다 뭐 하라고 했어? 더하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해가죠? 그래서 정답 얼마? 13하고 끝나는 문제인 거지.
그 마지막 네 문제는 잘 봐요. 그런 류의 문제가 많다. 다섯 기출. 이해가죠? 이해가지? 혹시나 앞에서 질문 못한 거 있어요?
쌤, 저요.
몇 번?
8번이요. 지수함수 절대값 풀고 풀마 K로 잡아서 풀어도 돼요?
상관은 없는데 더 복잡해. 굳이 그렇게 풀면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또 두 실근을 따로 봐야 돼. 그렇게 풀지 마. 절대값 그래프로 한 번에 보는 게 무조건 편해. 이해가요? 굳이 공식 두 번 써야 된단 말이야. 그렇게 풀지 마요. 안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앞에 4번 보여요? 4번 보이니?
다음
이거 아까도 질문 많이 했던 건데,
1분의 1 x가
야, 걔도 보자마자 2의 x승을 t로 치환할 거지.
아니, 그냥.
X값 범위가 만약에 없으면 그냥 t는 0보다 크다인데 거기 x값 범위 있어 없어?
3번. 3번.
있지. 그럼 그 범위 써야 된다. X가 3보다 뭐하다? 작거나. 얘가 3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는 8보다 작거나 같아. 이해 가요 지금? 그러니까 t값 범위가 뭐여야 돼? 0보다 크고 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놓고 풀어야 돼, 그 문제는. 조심해, 그런 것들은 하도 많이 나오니까. 자, 또 질문 나머지. 괜찮아? 오케이. 자, 이제 그 센 C단계 남은 것 중에서 몇 개만 할 거예요. 다 안 할 거고 좋은 문제 몇 개까지만.
X가 0이면
오케이.
바로 써도 돼요?
힘들어? 알았어. 10분 쉬었다가 할게요. 10분 쉬었다가.
이거 맞아. 뭐? 나 이렇게 했잖아.